진짜 안 되는데? <laughs> 아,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 오늘 꼭 찍어야 되는 23년식 신차가 나와가지고 늦은 시간 이렇게 불렀습니다.
지금 6시가 넘었는데 지금 무슨 차길래 이렇게.
<laughs> 요게 E클래스 엔트리 모델에서 AMG 라인이 추가됐다고 해요. E250 AMG 라인, E250 AMG 라인 한번 보시죠. AMG 라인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요게 원래는 고성능 차량이 AMG인 건 아시죠?
네.
근데 그 차량에만 쓰이는 범퍼, 뭐 휠, 핸들 이런 디자인들이 있습니다. 엔진은 AMG가 아니지만 그 디자인들을 따라 한 게 AMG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훨씬 더 스포티하겠죠? 일단 이것저것 많이 바뀌었어요. 그릴, 다이아몬드 그릴이 적용이 됐습니다. 이거 근데 그 C클래스나 이런 거 별 모양으로 된 스타 그릴 이런 거 나왔던데 그런 걸로 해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살짝은 아쉽긴 하지만 뭐 요거 다이아몬드 그릴 자체도 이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범퍼가 달라졌죠? AMG body kit이 적용이 돼가지고 좀 더 스포티한 범퍼 적용이 됐습니다. 휠도 변경이 됐습니다. 18인치, 인치는 똑같고 5스포크 경량 알로이 휠, 요 휠로 돌려 막는다고 욕을 많이 먹었었는데 사실은 이제 E클래스 엔트리 모델급에서는 요 정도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마차휠 이런 것들은 E클래스 상위 모델 뭐 E450 이상급부터 쓰는 휠이기 때문에 E클래스 엔트리 모델은 5스포크 휠이 적당하다. 좋습니다. 그리고 23년식에 킥모션, 발로 트렁크 여는 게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뭐야, 안 되는데요?
뭐야, 왜 안 되냐? 키가 없어서 그런가? 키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아, 키가 있으니까 되네요. 키를 꼭 소지하고 킥모션을 하셔야 됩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실내가 참 이뻐요, 벤츠가.
근데 휠이 AMG 휠이 아닌 것 같은데.
오, 차 좀 아시네요. 이게 AMG 라인이 적용이 됐는데 body kit만 적용이 됐습니다. 익스테리어만 적용이 되고 인테리어는 요거 가오리 핸들, 일명 이제 원형 핸들이죠. 가오리 핸들로 들어갔고 잠자리 핸들은 아쉽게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트림도 블랙 ash wood trim 이렇게 다 적용이 됐습니다. 시트도 베이지 시트예요. 사실 이게 제가 출고한 차가 아니고 저희 팀원이 출고한 차인데 이 차 이제 귀한 차여가지고 한번 찍어봤고 곧 있으면 이제 나올 차량들 쭉쭉 있거든요. 상단 연락처를 문의 주시면은 빠른 출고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250 AMG 라인 만나봤습니다. 차 좋죠?
네, 좋은데 이거 팀장님 가격은 어떻게 돼요?
요거 차량 가격은 6,710만 원입니다.
팀장님 이거 잠깐 7,610.
어? 6,710 아니야?
7, 7,
7,610이요? 그렇게 비싸다고? 요거 차량 가격은 7,610만 원입니다. 차량가가 좀 세긴 한데 AMG 바디킷이 들어가면서 요 정도 가치는 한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차량 빠른 출고되는 색상 화이트에 블랙 시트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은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쌤이었습니다. 퇴근하시죠.